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플랫폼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보시는 것 같이 이제 마지막 이거 남았죠? 이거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일러 한번 해볼까요? 보일러도 해보고, 할 게 많아요. 황도 해야 되고, 플라스틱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팩토리 플로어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전자도 업그레이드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Warp platform stairs energy upgrade. 이걸 업그레이드 해줄수록 이 플랫폼 안에서의 그 에너지 효율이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해야 되죠. Teleporter. 이게 더 좋은 것 같네요. 60개씩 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더 좋은 것 같고, 이건 150개. 우선 이렇게 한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도록 하고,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이거 벽을 만들어 뒀잖아요. 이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르고 우선 물펌프를 연결을 해 놓을까요? 연결해 놓고, 그 다음에 좀 부족할 것 같은데 돌도 좀 이제 더 가져와야 되겠네요. 돌 없죠? 이 벽돌 이거 마저 놓을까요? 너무 부족한데? 어쨌든 이제 저번 시간에 했었던 이거 left가 harvest였죠? 이 구리. 그래요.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하는 거죠. 이렇게 설치를 하고, 이거를 한번 해제 다시 한번 해보는 거죠. 오케이. 원래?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가 잠깐만, 이거 잘못 연결했구나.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그죠? 이쪽으로 하고, 이쪽이 구리, 저쪽이 이제 철라인이죠. 넣어놓으면 되고요. 이제 이거를 한번 가져와 보는 거죠. 돌도 해야 되고, 여기가 이렇게. 그렇죠? 이거 점점 이제 발전해 갈수록 재밌어져요. 오.
야, 거기가 아니야. 여기가 지금 한 칸이 지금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한번 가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부족한 게 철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가져가 볼까요? 이거를 때로 다시 수거를 해가는 거죠. 그러면은 저쪽에 저장이 되는지 그러한 것들을 알아가는 게 좋죠. 그래요. 다 없어졌어요. 다 없어졌고 이쪽으로 가봐서 어떤 상황인지 괜찮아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쪽 보면은 보세요. 다 들어와 있죠. 4개. 이거 좋은데? 여기 그대로 들어와 있고요. 좋아요. 이렇게. 오, 정말 좋죠? 이야, 점점 완성됐다. 완성됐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팩토리 플랫폼에 있었다고 했으니까 한번 해보고요. 여기도 좀 정비를 해야죠. 여기도 좀 정비를 해야 되고, 석탄도 없기 때문에 이걸 가져가서 석탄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석탄. 석탄이 이쪽에 있죠. 포탑, 총알 좀 부족하긴 한데 여기죠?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놓고요. 이쪽이 석탄이에요. 이쪽이 석탄이니까 석탄도 없기 때문에 <laughs> 석탄도 좀 가져가고요. 놓고 여기다 포탑을 놓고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될 거예요. 우선 당분간은 철, 구리, 석탄, 돌도 어느 정도 좀 필요하긴 해요. 그리고 여기 라인을 좀 바꿔야 돼요. 라인도 좀 바꿔야 되고, 아, 이거 돌 부족한데, 돌 좀 보관 좀 해볼까요? 돌 지금 필요해요. 돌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laughs> 놓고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할 게 이쪽이 낫겠죠? 연결하면은 돌도 어느 정도 모으고요. 됐어요. 이 정도면은 석탄도 모으고 있고 돌도 모으고 있고요. 이제 이쪽을 쳐들어온다. 오, 뭐야? 지금 잠깐만, 이거 저 보세요. 오, 이거 뭔데? 뭐죠? 아, 이쪽으로 나올 수 있구나. 야, <laughs> 전초기지란 거죠. 전초기지. 여기는 공격을 안 당하나 봐요. 1기가와트까지 되고요. 괜찮다. 축전지 충전량이 지금 150M줄이고 이 정도면 괜찮죠? 괜찮다. 재밌다. 여기서 지금 모이고 있고요. 좋아요. 괜찮죠? 아이고, 여기다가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석탄 이 정도면 되고, 여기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보일러 업그레이드 하고 있고, 이거 괜찮죠? 이 시스템? <laughs> 이거 괜찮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좀 자동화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도 와고 위로 올라가야죠. 여기는 지금 보일러 밑으로 내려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쪽에서 나오죠. 이렇게 나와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도 좀 이제 바꿔야 돼요. 지금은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여기도 이제 아, 이거 좀 부족한데? 아, 이거 좀 부족한데요? 잠깐만, 그러면 어쩔 수 없네요. 여기 놓고 여기다 빠른, 아, 야, 잠깐만, 철판이 없냐? 철판. 이걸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 우선은 이렇게 하면은 철 공급이 잘 되죠. 이제 <laughs> 지금 여기가 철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원활하게 안 됐는데 이제 철 공급 되고요. 여기도 이제 이쪽으로 좀 바꿀까요? 이쪽에 또 놓을 수 있잖아요. 놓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되죠? 1, 2단계까지밖에 못 놓죠. 1, 2단계밖에 못 놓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지만 뭐 3, 4단계는 손으로 직접 넣는 걸로 <laughs> 어떻게 되겠죠? 공간이 좀 넓어진다거나 뭐 어떻게 좀 변하겠죠? 그러면은 됐다. 보일러실 업그레이드 됐네요. 보일러? 오! <laughs> 보일러실 업그레이드 됐죠? 재밌어요, 여러분. 점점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재미가 은근 재밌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렇게 좀 놓고요. 이거를 톡 바꾸고요. 여기 있는 것들을 죄다 끊어서 이쪽에다 이제 전자회로를 놓을 거예요. 이쪽에다가 전자회로를 놓고 이쪽에다 전자회로를 놓으면은 되잖아요. 야, 일로 와봐. 없니? 저는 쳐들어오고 있긴 한데 아마 방어가 어느 정도 되긴 할 거예요. 저는 여기가 먼저인 것 같으니까 하고요. 됐죠? 여기다 이제 전자회로를 놓을까 해요. 전자회로 자동화. 여기가 지금 너무 좁으니까 <laughs> 여기다 전자회로 자동화를 놓고 여기다가 야, 너 들어가. 너도 들어가. 내보내면은 되고요. 됐죠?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예쁘게. 아, 헐. 하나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그쵸? 아, 여기 한 칸 더 띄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쪽으로 철 들어가고 이쪽으로 구리 들어가고 그러면은 만들 수가 있겠죠. 이 자동화 놓고 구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리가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럼 구리 들어가고 철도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반절씩 들어가면은 될 거예요. 이것도 자동화를 좀 해야 되고, 자꾸 어디서 공격을 당하니까 이쪽에서는 지금 현재 공격을 안 당해요. 이쪽에서만 오고 있어요. 다행이죠? 현재 이쪽에서만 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이제 바깥에도 작업을 해야 돼요. 바깥에도 작업을 해야 되고, 현재 이쪽은 잘 되고 있어요. 이런 쪽.
여기다 석탄 좀 옮겨 놓고요. 이렇게 석탄이 많이 필요하고, 이제 여기다가 돌 라인도, 돌, 오, 돌 갖고 와. 여기다가 돌을 넣어서 돌을 만드는 라인, 강철 라인도 필요해요. 저 강철 라인도 필요하고, 여러가지 슬슬 이제 맵이 좀 넓어지니까 이것저것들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죠? 오케이. 우선은 버틸 수 있어요. 우선 버티고 이쪽으로 와서 이쪽도 미리 없애버릴게요. 그냥 깔끔하게 완벽한 자동화를 쳐들어오는 건 아직 상관없고요. 3개, 2개 확실하게 만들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구리 올라가고요. 여기다가 분배기를 하나 놓고, 여기 지금 비컨이 나올 것 같은데 나와야 되는 공간이고요. 여기서 야, 니들 좀 나와라. 여기서 이제 점프. 고, 아! 에이, 이거 한 칸 더 내려가. 플랫폼 업그레이드 되겠죠? <laughs> 어차피 이제 팩토리 플로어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될 거니까, 네, 우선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빠른 그걸로 놔야 되는데 우선 이걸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놓으면은 되죠? 전기 놓고 됐죠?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뛰어넘기 이 정도만 해놔도 많이 모으는 거예요. 놓고 여기다가 보관 상자 하나 만들고 와서 이쪽으로 하면은 끝.
그쵸? 여기도 이쪽으로 점프를 하지 말고 이쪽으로 좀 제대로 반듯하게 놓으면은 되겠죠? <laughs> 이쪽 보시면은 잘 되죠. 이제 정말 잘 되고 있어요. 야, 놀러 와봐. 야, 내려가지 말고 너도 이제 니들 나와. 여기다가 들어가. <laughs> 야, 실수했다. 여기 좀, 좀만 더 넓으면 좋겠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동화가 됐고요. 오, 여기 밑에서 안 쳐들어오니까 너무 좋죠. 지금 밑에서 안 쳐들어오니까 이게 개꿀인데요. 이렇게 벽 좀 더 만들고요. 구리 잘 되고 있고요. <laughs> 밑에 쪽에서는 안 쳐들어와요. 좋다. 여기 라인도 없애야 돼요. 구리 라인 없애야 되고, 그쵸? 구리 라인은 없애버려도 되고, 여기다 강철 라인, 그리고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파이프라인 쭉 돌리고요. 파이프라인을 굳이 돌리지 않겠습니다. 괜히 돌렸네. 이제는 파이프라인을 굳이 돌릴 필요가 없고요. 물 저장 공간이 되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 강철까지 만들고 했기 때문에 굳이 이제 좀 시작했을 때 조금 늦게 간다 하더라도 그닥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 공급을 가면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니까요. 그건 상관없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아니야, 여기도 이제 슬슬 자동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총알 자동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꺾어야 돼. 이렇게 꺾어야 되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못 써요. 이거 라인이 못 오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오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놓고, 어딨냐? 세 칸, 세 칸. 이거 맞다. 이거 야, 맞다. 야, 좋아. <laughs> 됐습니다. 이제 라인 끝. 라인 끝났고요.
쪽 이렇게 해서 벨트를 쭉 돌리면 됩니다. 이게 철라인이라네요. 그 총알 라인도 자동화를 해야 될 것 같고, 이 정도면은 되겠죠? 우선 이쪽 펌프 라인을 여기만 우선 남기고요. 괜찮아요? <laughs> 잘 되고 있어요. 밑에 부분이 공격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만 오니까 이 맵이 정말 좋은데요. 위에서만 와요. 위에서만. 밑에서는 안 오기 때문에 좋아요. 오, 그냥 원 없이 하고 있죠. 좋아요. <laughs> 아, 너무 좋아요. 이런 맵이 자주 나와야 저도 먹고 사는데, 아, 왜 이렇게 막 저는 안 좋은 데만 나와갖고 막, 뭔가 발전을 못해요. 정말 좋죠? 기술 업그레이드도 잘 되고 있고. 총알. 자, 이쪽이 아니죠? 철라인. 아, 석탄! 석탄, 석탄, 석탄. 석탄. 어우, 석탄이 없어서 쌓이고 있네요. 쌓이면 안 되는데. 석탄, 석탄. 석탄에다 넣고요. <laughs> 석탄, 석탄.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어우, 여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석탄 공급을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고. 좋아요. 보일러 쪽. 오, 여기도 좀 바꿔줘야 되겠다. 석탄이 필요해요. 석탄. <laughs> 석탄. 석탄 정말 많이 필요해요. 쌓이고 있고. 좋아요. 이런 완벽한 자동화 잘 되고 있어요. 오, 좋아요. 이제 원유가 필요해요. 4개, 그 다음에 이거 2개, 5개. 강철, 그죠? 강철이 필요해요. 강철도 필요하고, 강철 라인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좀 앞으로 당긴 다음에 여기다 강철 라인, 여기다가 이제 벽돌 라인 이렇게 두 개 놓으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다 되는 거죠. 밑에서는 여기 또 이제 플랫폼 업그레이드 할 거고, 여기서 이제 과학팩 업그레이드를 하나씩 하고, 여기 공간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업그레이드를 더 하는 거죠. 이쪽도 있어야 되고 이쪽도 있으면은 공간들을 쓸 수가 있잖아요. 잠깐만, 이쪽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이쪽은 아마 여기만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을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은 통로들이 생기기 때문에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서쪽, south east, 이거는 남동쪽이죠. 그렇죠? 남동쪽이고 이게 그거죠. West, south west, 남서쪽, 이게 북서쪽이고 이거죠. 이걸 먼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통로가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렇죠? 통로가 생기면은 <laughs> 그 통로에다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개꿀이죠. 오, 좋고요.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고. 자, 지금으로서는 이제 좀 이제 반복적인 구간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그쵸? 반복적 통로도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거는 강철판. 아, 강철판을 좀 만들어야 되겠네요. 어쨌든 이제 기다리는 것밖에 없어요. 이거 배치하고 반복적 이 총알들 이쪽에다 이렇게 배치하고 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